안녕하세요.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분당과 아주 가까운 신현 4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릴 텐데요. 현재 이 단지는 3개 동 24세대로 이루어져 있는데 현재 딱 하나 1층 세대로 테라스가 있는 세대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. 내부는 옵션도 에어컨 등 한샘 주방을 시공했다든지 옵션도 상당히 좋고요. 그리고 저희가 신현 4리에 경사가 났는데요. 이틀 전에 522-2번이라고 안쪽까지 버스가 지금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단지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또 종점이 가까이 있어서 버스 타고 서현역을 가실 수도 있고요. 초등학교, 중학교까지도 또 신현 4리에 있기 때문에 버스를 타든지 도보로도 얼마든지 가능한 곳입니다. 거기에 또 가격까지 상당히 좋으니까요. 꼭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시기 바라겠고요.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신현리에 위치한 테라스 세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현관 전실의 모습이고요. 바닥에는 대리석으로 저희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으로 또 이렇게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좌측으로는 지금 보시면 아래부터 해서 천장까지 해서 한샘 정품으로 신발장이 세 칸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전면에는 전실이 상당히 넓어서 이 프레임 보시면 옅은 그레이 톤인데요. 망입형으로 슬라이딩 중문이 또 3연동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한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중문도 굉장히 무게감이 있어서 튼튼한 것으로 시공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집은 동남향의 집입니다. 역시 3베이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현재 보시는 세대가 남아있는 세대입니다. 1층에 위치한 주방 뒤쪽으로 왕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현관 전실 한번 보시고요. 안쪽 보시면 이제 색감이 좀 잘 보이시죠? 옅은 그레이 톤으로 해서 예쁘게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. 메인 욕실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메인 욕실도 상당히 사이즈가 좋은데요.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위생도기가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안쪽 보시면 샤워 부스도 파티션만 딱 있는 게 아니고 완전하게 깔끔하게 전반적인 샤워 파티션 부스 자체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안쪽에 역시 한샘 걸로 샤워기, 또 해바라기 샤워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현관 쪽을 지나면 가장 첫 번째 방인데요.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. 바닥은 보시면 강마루로 해서 좀 약간 어두운 톤인데요. 질감이 상당히 일반 강마루보다는 질감이 되게 고급스럽습니다. 첫 번째 방의 모습이었고요. 거실입니다. 거실도 아트월은 조금 어두울 수 있는데요. 이거 색감은 요 톤이 좀 고급스럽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촌스럽거나 올드하지는 않는데요. 실제로 보시면 색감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어두운 톤으로 집중하시면 괜찮습니다. 그리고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달려 있고요. TV 아트월의 모습이었고요. 역시 패드 다 달려 있습니다. 패드. 그리고 모든 저희가 창호는 이렇게 지인 창호, LG 지인 창호가 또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부분도 상당히 넓어서 지금 현재 3인용 소파를 놔두고도 여유 공간들이 상당히 남기 때문에 4인용 소파를 놔두셔도 좋겠습니다. 전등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천장도 높아서 집은 상당히 좋습니다. 안에 내부만 실사용 공간 약 27평 정도 되니까요. 괜찮습니다. 주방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. 주방은 전반적인 가구가 전체적으로 한샘 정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틈틈이 이쪽 앞쪽도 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. 여기 식탁까지, 아일랜드 식탁까지 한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보시면 상당히 주방이 엄청 넓습니다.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. 좌측으로도 한번 가볼게요. 식탁 조명등도 이쁩니다. 그리고 보시면 냉장고 한 대 자리가 지금 현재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이쪽에 밥솥, 전자레인지, 그리고 안쪽으로 해요. 저 안쪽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쪽으로 해서 김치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아일랜드랑 가까운 곳에 또 1구형, 저희가 1구형으로 돼서 인덕션 한샘 제품으로 시공되어 있고요. 이것도 역시 한샘 제품으로 3구형의 전기레인지 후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USB, 콘센트 같은 경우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안 열려. 자, 그리고 역시 주방 창문과 거실 창문으로 해서 맞통풍 가능하니까 환기에 좋으시고요. 이 싱크대 톤 한번 다시 설명을 드려볼까요? 화이트 위에 상부가 화이트 톤이고요. 아래는 옅은 그레이 톤인데 이게 무광 제품이라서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무광 틱한 게 마음에 드는 색상입니다. 고급스럽습니다. 안에 또 이런 부분들도 되게 좀 이쁘게 장식하시면 주방 분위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가 김치냉장고 스탠드 자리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용도실 보시면 역시 또 넉넉하게 엄청난 수납 공간이 있고요. 또 2구형 가스 쿡탑이 준비되어 있으면서 보조 주방으로 완전하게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다용도실 상당히 넓고요. 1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고 주방창 역시 굉장히 크게 다용도실 창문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저희 한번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보실 텐데요. 다용도실을 통해서 이렇게 시스템 도어가 달려 있는데요. 이렇게 열고 나가 보시면 이렇게 큼직한 테라스가 있습니다. 물론 앞동에 좀 부분이 있지만 이 공간은 아예 썬룸식 내지는 렉산으로 해서 아예 분위기를 반 정도는 막아버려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걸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왕테라스입니다. 사이즈가. 이런 테라스가 요즘 별로 없는데요. 한쪽을 또 공간을 좀 잘 렉산을 씌우든지 해서 한쪽 공간을 또 작업실로 씌워도 되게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취미생활을 하시기에 좋을 수 있는 바베큐 파티도 간간히 하셔도 좋겠고요. 굉장히 사이즈가 큰 테라스까지 준비되어 있는 신현리 신축빌라입니다. 다시 내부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. 일단 다용도실 테라스로 이어지는 문이 굉장히 튼튼해서 안정감이 있습니다. 자, 보셨고요. 주방 보셨고요. 주방 쪽에서 거실 한번 다시 구경하시고요. 현관 쪽으로 방 하나가 있었죠. 그리고 이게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아서 좋고요. 테라스 앞쪽에 있는 방이고요. 이 공간 좀 지나서 마지막으로 안방의 모습입니다. 저희가 보시면 안방에도 지금 에어컨은 벽걸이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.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, 그리고 안방에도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까지 시공이 되어 있고요. 보시면 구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공간이 상당히 좋은데요. 이런 지금 테이블 놓은 공간에 붙박이장 하나 하셔도 방 사이즈 좋습니다. 제가 소개를 안내해드리면 방방마다 또 각방 온도 조절기가 또 있어서 컨트롤하기가 좋습니다. 이 공간은 이렇게 파우더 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겠고요. 또 반대쪽에는 3칸짜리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또 짐 놔두시기가 굉장히 좋은 드레스룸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
이 공간도 부부 욕실인데요. 부부 욕실도 역시 사이즈가 좋습니다. 샤워 실컷 하셔도 동선이 좋고요. 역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위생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어떠셨나요? 저희가 지금 일단 집을 좀 보시고 위치도 좀 보시고요. 신현4리 말씀드린 대로 교통체증이 가장 없는 곳 신현사리고요. 분당과 가장 가깝고요. 현재 초등학교는 착공 중에 있습니다. 초등학교 착공 중이고 신현중학교까지 또 지금 도보로도 가능하지만 1분 거리에 버스가 생겼기 때문에 버스 타고 한두 정거장, 두 정거장 정도 가시면 또 버스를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조건, 분양 가격도 엄청나게 저렴하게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. 마지막 남은 테라스 신축빌라 선점하시기 바라겠고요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